안녕하세요. 차쌈TV란입니다. 자, 드디어 떴습니다. 하이랜드 주문이 열렸고요. RWD 5,199만원, 롱 레인지 5,999만원으로 열렸습니다. 예상가보다 한 100만원 정도 낮게 나왔습니다. 지금 테슬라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비싸게 내진 않은 것 같아요. 예상가보다 100만원 정도 낮게 나왔고, 일단 저는 주문을 마쳤습니다. 롱 레인지로 주문을 마쳤고요. 지금 800만원 차이는 제가 그동안 예상을 드렸는데 800만원 차이로 나왔죠. 이 기준으로 지금 보조금이 이제 5,499만원이 넘긴 하지만 롱 레인지가 NCM 배터리가 탑재되었기 때문에 보조금은 거의 비슷하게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뭐 취등록세 이것저것 다 해도 롱 레인지를 구매하셔도 6천만원 안쪽에 끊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화이트 색상에 18인치 휠로 했습니다. 전부 기본으로 했고 이게 제일 빠르기 때문에 다른 옵션은 하나도 넣지 않았습니다. 화이트 색상에 18인치, 그리고 향후에 퀵실버 색상으로 wrapping을 할 겁니다. 자, 그리고 모델 Y도 열렸는데요. RWD는 기존이랑 동일하게 5,499만원, 롱 레인지가 6,399만원, 그리고 퍼포먼스가 7,199만원입니다. 현재 해외에도 모델 Y가 훨씬 잘 팔리고 있어요. 거의 60, 70% 이상 모델 Y가 차지를 여전히 하고 있기 때문에 모델 Y 가격은 그냥 정상적으로 내놓은 것 같습니다. 하이랜드가 살짝 깎아준 것 같고요. 모델 Y는 정상적으로 낸 것 같아요. 자, 지금 제 영상 보고 있으실 시간 없죠. 바로 예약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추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차쌈TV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